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정선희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최호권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신길 4, 5, 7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차인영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주민 동의 없이 추진되는 수색광명 고속철도 노선이 신길동 주민의 안전과 주거환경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지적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주민 참여 없이 일방적으로 결정된 고속철도 노선은 단순한 교통사업이 아니라 신길동 주민의 삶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수색광명 고속철도 노선이 신길동 일대를 관통하는 계획이 확정되며 지역사회에 깊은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신길동은 주거 밀집 지역이자 현재 신안산선 공사가 진행 중인 곳으로 지반 안정성에 대한 주민들의 불안이 이미 상당한 상황입니다. 철도 노선이 도심 지하를 관통하는 만큼 주민들은 일상적인 안전의 위협과 주거 환경에 대한 불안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 또한 현장에서 수많은 민원을 접하며 고속철도 노선으로 인한 불안과 우려를 호소하는 주민들의 절박한 목소리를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국토교통부는 1차와 2차 주민설명회를 개최했지만 이는 설명에 그쳤을 뿐 실질적인 의견 반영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사업 계획은 단 한 줄도 바뀌지 않았고 주민의 의견은 철저히 외면당했습니다. 결국 주민들은 3차 주민설명회를 요구하며 절차 자체의 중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주민 의견 없이 밀어붙이는 국가사업은 지방자치의 원칙을 무시하는 일입니다. 정책은 책상 위의 논리가 아니라 현장과 주민의 목소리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더욱이 최근 서울 곳곳에서는 지하 안전에 대한 불안이 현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불과 몇 주 전 서울 강동구 명일동에서는 대형 싱크홀 사고로 오토바이 운전자가 추락해 사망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지금처럼 지하 공사가 잇따르는 상황에서 고속철도까지 더해진다면 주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위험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신길동을 통과하는 수색 광명 고속철도 노선은 전면 재검토되어야 하며 주민의 의견이 반영된 대체 노선을 제시해야 합니다. 둘째, 3차 주민 설명회는 단순한 안내 절차로 그쳐서는 안 되며 주민의 의견 반영과 대안 논의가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협의의 장으로 운영되어야 합니다. 셋째, 신안산선 공사 및 본 노선 추진과 관련해 지반 안정성에 대한 정밀조사 결과를 주민에게 투명하게 공개하고 사전 예방 조치를 강구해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응하고자 지역 주민들로 구성된 비상대책위원회가 자발적으로 결성되어 활동하고 있으며, 특히 학부모들이 중심이 되어 아이들의 안전을 걱정하는 목소리가 지역 곳곳에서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민들의 우려와 행동은 단순한 민원을 넘어 제도적 대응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지난 12월 10일 영등포구의회 제257회 제2차 정례회 제3차 본회의에서 수색광명 고속철도 건설사업 노선 변경 및 환기구 설치 반대 촉구 결의안을 대표 발의하였습니다. 해당 결의안은 신길 뉴타운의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 전략 환경영향평가 초안과 주민 의견 배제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노선 변경과 환기구 철회를 강력히 촉구한 바 있습니다. 이는 본의회가 단순한 우려 표명을 넘어 주민의 목소리를 반영하고자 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영등포구청에도 당부드립니다. 이번 사안은 단순한 인프라 건설이 아닌 주민의 안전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주민의 뜻이 행정에 제대로 전달될 수 있도록 구청은 국토부 및 관계기관과의 협의에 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방자치는 말뿐인 제도가 아니라 주민의 삶을 바꾸는 실질적인 수단이어야 합니다. 신길동 주민의 삶이 거대한 사업 논리에 의해 희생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역의 불안을 외면한 채 추진되는 사업은 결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본 의원은 이와 관련한 문제 해결을 위해 주민과 끝까지 함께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